오늘은 사상체질 중 가장 희귀한 체질인 태양인의 식사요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욕이 적고 편식이 심한 분들이라면 이 체질에 해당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태양인은 소화력이 약한 경우가 있고 식욕이 적고 한 가지 음식만 반복해서 먹는 경향이 있고 차가운 음식과 단 음식을 선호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과자나 단 간식으로 끼니를 대신하는 경우가 많고 편식이 심하며 특정 음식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뜻하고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시원하고 담백한 음식을 더 좋아합니다. 식사량이 적은 체질이기 때문에 한 끼의 질이 매우 중요합니다. 태양인은 지방이 많거나 열이 많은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닭고기나 개고기, 고추, 마늘, 생강, 후추, 인삼, 꿀, 자극적인 찌개류, 고지방 유제품, 인스턴트 식품, 이런 음식들은 태양인의 간과 소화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태양인에게는 담백하고 지방이 적은 해산물과 채소, 그리고 시원하고 청량한 과일이 잘 맞습니다. 곡류로는 메밀, 보리, 메좁쌀, 고구마, 해산물로는 게, 굴, 고등어, 꽁치, 채소 및 해조류로는 가지, 상추, 열무, 미역, 다시마, 그리고 건강한 지방이 함유된 참깨, 호두, 이런 음식들은 태양인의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고 에너지를 고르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태양인은 편식을 줄이고 골고루 식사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좋고요. 육류보다는 해산물과 채소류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는 가볍고 규칙적으로, 간식은 자제하는 것이 좋고 한 끼 한 끼 질과 구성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